오늘은 첫 캐릭터 혜택의 마지막 날입니다. 교환하지 않은 포인트는 없는지, 누적 보상은 받지 않았는지 초보자 출석 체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되게 친절하네요. 일단 혜택 확인하라고 했으니까 확인하는 방법은 매일매일 출석 이벤트 이 부분 달력 아이콘을 누르시면 초보자 탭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두 교환해놨어요. 포인트를 차곡차곡 쌓았다면은 이거를 다 교환할 수 있고, 해당 상자도 다 받으셨으면은 이건 문제가 없는 거죠. 만약에 받지 않으셨으면은 아까 전에 나왔던 메시지를 봤다면 꼭 모든 아이템을 수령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일단 지금 4천만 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왜 이렇게 돈이 없냐 보면은 제가 어제 신수부 현물을 마련했습니다. 다문천왕으로 가기 위해서 거의 80% 완성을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더 필요한 것은 범자석판 베이랑 봉인에서 2장이 필요합니다. 봉인에서 2장 같은 경우에도 한 2억 5천 정도 들어갈 거예요. 범자석판 베이도 20개 필요하니까 지금 한 600만 전 정도 한다면은 한 그것도 1억 2천, 한 그래도 지금 한 3억 2천 정도는 더 모아야 지금 되기 때문에 어쨌든 또 근원을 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핑이 거의 다 끝났어요. 초보자 버프도 하루 남고 매우 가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있는 거 먹어주고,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 이벤트를 살펴보면 생각보다 맛이 없더라고요. 이번 이벤트가 모래밭 보물찾기더라고요. 9월 18일까지고 모래밭에서 조개를 찾아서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보물상자를 열어야 하는데, 이번에는 70포인트를 모아서 각반을 받게 되고, 그리고 보물찾기 누적 횟수에 따라서 마지막에 홍림투구를 받게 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은 다음에도 또 홍림피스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됩니다. 이벤트가 생각보다 맛이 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초보자 군영 업데이트 이후로 좀 맛있는 퀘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보상이 다채롭고 더 좋은 거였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근원을 주네요. 이렇게 초보자 분들도 무과금으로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라이트하게 해도 돈을 금방 모아가지고 4,000원까지 금방 근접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 어쩌면 거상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는 분들은 벌써 4,000원 뽑고 4,000원도 레벨이 250 다 돼가는 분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거상은 갈아 넣은 시간만큼 정직하게 보상이 들어오는 게임이고, 그 정직한 보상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할 수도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사실상 시간을 많이 갈아 넣으면 된다. 물론 세상 일도 다 마찬가지죠. 공부도 공부한 시간을 많이 갈아 넣으면 좋은 성적을 얻을 수도 있고, 회사에서도 일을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시간당 뭐 얼마씩 받는 분들은 야근이나 잔업을 더해가지고 돈을 더 받는 경우도 생길 만큼 인생살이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거상이 힘든 겁니다. 한자리에 앉아가지고 반복적인 일을 계속 해야 돼요. 저는 거상이 딱 알맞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정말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끈기와 한 가지만 해도 괜찮다는 사람들, 그런 근성 있는 사람들이 거상을 하는 적합한 인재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예전에 거상을 친구한테 소개시켜주고 제 친구는 거상에 추천 서버를 하라고 해놓고 저는 도시 서버에서 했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친구에게 도움을 준 게 없는데 그냥 어떻게 하라 하라 해서 근원 캐는 걸 알려줬는데 하루에 근원을 몇십 개씩 캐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친구는 되게 빠른 성장을 이뤄냈고 그때 당시에는 초보자 군영 이런 게 없었을 때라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새삼 그 친구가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절대 그렇게 하루에 많이 캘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당시 저는 선등장 만들어서 선등장으로 마룡 잡으면서 신수의 근원 청룡 캐고 있었는데 사천왕으로 캐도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런데 그 친구는 사천왕 없이 백귀에서 엄청나게 근원을 많이 뽑아 먹고 사천왕을 만든 후에도 근원을 뽑아 먹어서 제가 알기로 흑련 방울까지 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거상이 참 이번에 기린을 내어준 게 많은 걸 내어준 것 같지만 많은 걸 내어준 건 맞아요. 기린을 내어줬기 때문에 다른 건 니네가 알아서 해라. 이것도 되게 맞는데 기린 이후에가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사천왕 무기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사천왕에 맞는 사천왕 부적 그거랑 액세서리 이런 거 다 살려면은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깡몸 사천왕이 있다고 해도 당장 사냥터 티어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 반복해야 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다. 유튜브에 보시면은 화려하게 다격수로 키보드로 피아노 치시면서 화려하게 플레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 기간과 이 과정이 성장을 눈으로 보고 직접 이렇게 많이 지루하지 않게 그래도 크는구나가 보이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나중에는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돈도 많이 벌게 될 것이고 경험치도 많이 해결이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괜찮겠지만 거기까지 가기까지가 상당히 많이 어렵다는 점. 물론 중간중간에 과금을 수혈함으로써 그런 기간적 스트레스나 해소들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저는 거상에다가 돈 투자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그래도 단군 서버에서 신수의 근원 현무가 800에서 900만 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하루에 10개를 캐면은 딱딱한 집게다리 그 조각 그것도 나오고 생명의 정수 이런 것들 짤짤이들 모아서 팔면은 10개 모았을 때 기대치가 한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억 정도니까 3억을 모으려면 3일을 캐면 될 것이고 하루 만에 3억을 벌겠다 그러면 30개를 캐면은 그 정도 기대값이 나오겠죠. 생각보다 잡는 속도도 느린 편이고 생각보다 드랍률 계산했을 때 1시간당 먹는 비율이 엄청나진 않기 때문에 물론 제가 열심히 안 하는 겁니다만 이게 질리기 전에 꺼야 되거든요. 매일 또 접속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량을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하실 필요 없어요. 무리해서 하면은 안 나올 때는 또 과감하게 안 나온다 생각하고 접속 종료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숙제만 하면 돼요. 20분 접속하고 애매하면은 그냥 천년호 가가지고 1일 퀘스트 3개 깨고 20분 접속했다 끄거나, 아니면 그래도 하루 뭐 안 나오니까 한 3개만 먹고 꺼야지 하고 3개만 먹고 꺼도 괜찮습니다. 질리는 것보다 나아요. 너무 하루 만에 많은 성과를 얻으려고 하면 금방 지칩니다. 옛날에는, 정말 옛날에는 그 유명개석이라고 해서 지금은 사람들이 반자사로 캐고 값어치가 많이 떨어져서 안 하는데, 옛날에는 그 유명개석 캐려고 경쟁이 엄청나게 심했었어요. 그래서 그 파란만장 거상에 하루에 알 몇 개 먹었습니다 하면서 스크린샷 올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무자본에 뭔가 진짜 농사꾼이죠. 재배 욕구가 엄청나신 분들인데, 그런 분들 보면은 아, 대단하다 생각도 들고, 와, 씨발, 손이 얼마나 빠른 걸까. 그 빨리 더 하나라도 얻으려고 ESC를 빠르게 누르고 더 빠르게 스킬을 시전해서 재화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라 생각을 해보면은 뭘 해도 되실 분들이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와, 거상 말고 딴 거 하셨으면은 떼부자 됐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옛날에는 파란 만장 거상이라는 카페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했었습니다. 지금은 파거라는 곳을 접속을 안 해보다 보니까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거상의 커뮤니티 역할을 하는 곳이 어딘지 궁금하네요. 거린이닷컴에서 하는 건지. 어쨌든 다양한 거상의 의견들이 공존하던 시대와 달리 지금은 하던 사람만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과연 신규 유저가 얼마나 유입됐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은 왜 이렇게 오늘 근원이 잘 나오지? 제가 그리고 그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을 저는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컴퓨터가 하고 있는데 그냥 자동 켜놓거든요. 근데 리니지 M이 말하는 섬 서버라고 해서 이제 신규 서버, 그 서버를 런칭하면서 이병헌 배우님이 내레이션 그 모델이었죠. 그걸 하고 나서 그 서버가 사람들이 폭주하더라고요. 대기열도 있고, 물론 거상도 피크타임에 도시 서버는 대기열이 있습니다. 근데 약간 그걸 보면서 느낀 점이, 거상도 그렇게 그냥 거상 클래식 서버 해서 예전에 레벨 149 제한이나 200 제한 정도로 해서 딱 그 정도까지만 할 수 있는 클래식 서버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헌병도 다 먹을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좀 제한 좀 주고, 클래식 거상 아니면 신수 없을 때 그냥 2차 장수까지만 있을 때까지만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물론 답답하겠죠. 사양도 너무 답답하고 안 그래도 느려 터졌는데 얘네 오면 또 포박술 걸고 그것도 때리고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뭐 클래식 서버 같은 거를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리니지 잘 되는 거 보니까 뭐 물론 리니지도 한때겠지만 거상도 그런 클래식 서버 같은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원 캐다 보면 이렇게 생각이 많아져요. 굉장히 돈을 버는 작업인데 이게 현실의 재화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한 피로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물론 마우스 까딱과 키보드 몇 번만 누르면 되는데, 제가 빛바랜 상아나 오염된 마수의 혼 이런 것도 소개를 했었는데 그게 묵혀놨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 팔리긴 하거든요. 근데 즉각적으로 돈이 되는 건 결국 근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맘 편하게 근원 캐는 게 낫겠다 싶어서 여러 군데 돌다가 근원 캡니다. 물론 근원 너무 안 나오면은 좀 나오는 맛이라도 느낄까 해서 빛바랜 상아도 중간에 캐러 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한 군데 사냥터에서 안 나온다면 다른 파이프라인을 알고 계셨다가 그곳으로 가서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되는 거 계속 붙잡고 있어봤자 사람 지치기만 해요, 사실. 지금도 하나 더 줄 것 같은데, 또 시골 서버도 좋은 점이 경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축지법을 도핑으로 안 넣어놓은 상태인데 그냥 걸어가서 몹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값어치가 도시섭이 더 높겠죠. 경쟁을 치열하게 해서 얻은 재화들이니까. 그래서 시골 서브의 이런 단조로움도 어떻게 보면 장점이지만 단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단군 서버는 너무 시골은 아닌 것 같아요. 또 저녁 때 되면 장사하는 사람들도 많고, 물론 다클라겠지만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단군 서버도 뉴비들이 시작하기에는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거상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시골 서버 한다 그러면 단군 서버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서버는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단군 서버가 원래 추천 서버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추천 서버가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막상 보니까 또 너무 시골은 아닌 것 같고, 또 단군의 후예잖아요. 또 그런 또 상징성 생각하면은 단군 서버도 나쁘지 않다. 지금 거상을 한 지 20분 됐는데 굉장히 졸립니다. 거상을 해서 졸린 것보다는 오늘 되게 오랜만에 지인을 만났어요. 저희 집 앞에 되게 의외의 중국집 맛집이 있습니다. 중국집 맛집이 있는데 그곳은 11시 반에 오픈을 하는데 11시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밥을 먹기 위해서. 생각보다 좀 값이 나가는 중국 레스토랑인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나오고 맛도 있고 양도 있어서 저도 오늘 그곳에서 탕수육이랑 짬뽕 그리고 삼선 짜장밥 이거를 시켜가지고 나눠 먹었는데 44,000원 나왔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습니다. 딱 되게 좀 뭐라 말하기 좀 애매한데, 제가 전라도 군산에서 맛있는 짬뽕 짜장면 다 먹어봤는데 거기에서 파는 것들보다 더 맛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그곳만의 특징이 있는데 제가 먹어봤던 중국집 중에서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맛있는 걸 먹고 오니 혈당 쇼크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이제 식곤증 오는 그런 하루의 시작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또 20분 했는데 근원이 4개나 나와버렸죠. 이런 날은 좀만 달려주면 한 20개 정도 얻을 수 있는데, 이건 또 한숨 안 자고 해버리면은 또 질릴 것 같죠. 좀 잠의 유혹은 또 어느 정도 좀 지켜줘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잠은 소중해요. 옛날에는 잠은 죽어서 자는 거다 생각을 했던 적도 있는데 잠은 잘 수 있을 때 자야 됩니다. 못 잘 때는 아예 못 자거든요. 그래도 이 마우스를 놓지 않는 거는 그래도 하나라도 더 나올까봐 그런 기대 심리가 생기죠. 20개 만에 4개 나왔는데 하나는 더 줘야 되지 않냐, 확률상 30분 채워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요새 궁금한 게, 저는 딱 이렇게 사천왕 만들고 사천왕 초반에 깔짝거리고 거상 잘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각성까지 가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이번에 한번 각성을 만들어 봐야 하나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쪽 서버에 다문천왕을 만들면 지금 비오 서버에는 무기까지 다 있는 지국천왕이 있고, 주작 서버에는 증장천왕, 이제 똥보태 증장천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서버를 한다는 게, 물론 한 가지 서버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저도 또 여러 군데 여러 가지 경험해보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한 군데에 정착할 필요 없이 뭐든 한 번씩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각성을 한번 목표로 하나는 가야 될까 약간 생각이 있어가지고 어떤 게 좀 재밌을지가 좀 고민됩니다. 조건은 비오 서버는 손병도 다 먹어져 있고, 근데 노부츠나를 만드는 중이어서 그 풀백작 중이었거든요, 장수들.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도 되어 있고 지금 지국천왕 무기도 있고, 그래서 그쪽에다가 투자를 해서 지국 각성을 한번 가볼지. 증장천왕은 전장에 한 30억 정도 있어가지고 그때 고급 흑연방울 살려고 돈 모으고 있었기 때문에 흑방을 좀 사고 무기를 사는 걸 목표로 해서 증장을 좀 육성하면서 갈지, 아니면 다문천왕 만든 김에 흐름 타가지고 단군 서버에서 계속 만들지, 이게 좀 고민이 됩니다. 각성이 난이도가 많이 어렵지 않다면 말이죠. 그 영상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추천하시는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보고 제가 이행 가능한 부분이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본캐가 레벨 230에서 231이 되기 전인데, 아무래도 이 초보자 군영 버튼이 너무 유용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경험치를 한번 까가지고 230을 유지하면서 할까도 생각 중입니다. 지금 그게 낫겠죠, 아무래도 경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물론 굳이 초보자 군영에서 뭘 더 해야 될 건 없는데, 그래도 초보자 군영에서 주는 1일 퀘스트로 모은 동전 가지고 거불 태양셋이나 거불 공명 갑옷 같은 거 사가지고 용병들 저항 파츠를 맞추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물론 요즘 태양셋도 얼마 안 하고 공명셋도 얼마 안 하니까 그냥 돈 주고 사도 되는데, 그래도 이게 싸잖아요. 예전에는 진짜 경험치 20억 모으는 게 정말 어려워서 경험치 깔 때마다 설렜었는데, 지금은 아이템 값어치도 없고 한번 공명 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변두리네요. 변두리. 별로 딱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나중에 부족한 파츠들은 사가지고 레벨 되는 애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 군영에 가서 퀘스트 메리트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사천왕 만들면은 처음에 소탕령이나 이런 거 돌리기 전에 이걸로 경험치 먹여가지고 레벨 100 정도 되겠죠? 이거 두 개 깨면 100 정도 되면은 그걸로 초반에 스탯 찍고 들어가면 좀 더 편한 사냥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기능도 계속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시용도도 그래도 이거는 일사천리 먹으면 한 판에 3,000씩 주는 거니까 시용도 퀘스트도 이걸로 좀 나름 착실하게 모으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지금 30분 동안 거상을 했는데 30분 동안 근원은 4개, 원래 기존에 1개 있었으니까 4개 먹었고, 그래도 30분 동안 짧게 하면서 나쁘지 않았다. 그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운 좋은 날은 원래 달려야 되는데 막상 초반에 나오다가 나중에 안 나오니까 좀 기운이 빠지네요. 계속 연속으로 줬으면은 계속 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해야 할 숙제 같은 거는 다 했고, 이따가 다시 오후에 들어와서 근원 10개 채운 다음에 또 팔고 며칠 안으로 다문천왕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